깼어요? 잘 들리니까 안 일어나도 돼요. 네, 지금 밖이에요. 컨디션은 어때요? 그래도 안색이 좀 나아진 것 같네요. 약은? 입맛이 없어요? 알아요, 잘 안 넘어간다는 거. 그래도 조금이라도 먹어요. 다 나으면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 당신이 먹고 싶은 걸로. 그러니까 맛있게 잘 먹으려면 빨리 나아요. 안 그럼 이모님이 새로 개발하신 메뉴 나 혼자만 먹고 올 거예요. 그래요. 마음대로 해요. 일이 빨리 마무리돼서 오늘 돌아가려고요. 서두르지 않아도 돼요. 전부 완벽하게 준비해놨으니까 걱정하지 말고요. 그래도 당신이 걱정이 되긴 하네요. 왜 내가 위로를 받고 있죠? 눈도 제대로 못 뜨면서. 더 자요. 아, 이야기를 들려달라고요? 아이가 따로 없군요. 눈 감아봐요. 먼 옛날 한 노인이 선행을 베풀고 신한테 씨앗을 하나 받았대요. 원하는 건 뭐든 얻을 수 있는 신비의 씨앗이었죠. 노인은 씨앗을 심고 소원을 빌었어요. 나무야, 나무야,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배를 만들어주겠니? 나무에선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배가 열렸어요. 노인은 또 소원을 빌었어요. 나무야, 나무야, 세상에서 가장 비싼 과일을 만들어주겠니? 그 배를 팔아 노인은 그 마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상인이 됐어요. 그날 밤 노인은 또 소원을 빌었어요. 나무야, 나무야, 금은보화를 만들어주겠니? 다음날 마당으로 나가봤지만 금은보화는 없었죠. 실망한 노인은 나뭇가지를 잘라버렸어요. 그런데 수액이 반짝이는 보석으로 변하지 않겠어요? 자요? 당신이 잠에서 깼을 땐 내가 그 옆에 있었으면 좋겠네요.